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떻게 매매 잘하고 계신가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공부해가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공략했던 종목들 지금 다 상승 나오고 있죠. 그죠? 완전 thank you예요. 자, 보세요. 에, 저기 뭐야, 고영도 어제 제가 우리 이 방에서, 요 방, 요, 우리 여기 무료방이죠. 요 방. 요 방 무료방이에요. 여기. 이 무료방에서 따로 생방송을 진행을 했었죠. 고영이었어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러분 요거요. 삼 거래일째 눌렸습니다. 저점까지 온 거니까 저점에서 반등 나올 겁니다. 자, 없는 분들은 단기도 가능하고 단타, 뭐예요? 어, 중장기도 가능합니다. 진입하겠습니다. 어제 종가에서 저점까지 매수. 여기서 들어갔죠, 여기. 지금요, 이렇게 상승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에이프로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생방송 이렇게 진행해요. 에이프로젠도 다 말씀드렸죠? 우리 어제 이렇게 며칠이었어요? 십이월 팔일 날 에이프로젠 어제도 상승 나오고, 경인양행 어제 들어가서 어제 바로 수익 내고 매일같이 이렇게 매매하고 있어요. 그죠? 경인양행 아주 멋지게 이렇게, 이렇게 수익을 낸 거예요. 어제도 경인양행. 경인양행 요, 요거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어제 요거 몇 프로예요? 십구 퍼센트 상승 나왔어요, 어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릴 테니까 여기 무료방으로 입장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돼요. 그죠? 자, 지금 이 방에서 지금 에이프로젠 또 상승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다가 자, 에이프로젠, 어? 상승 중, 어, 보유자 목표가 확인하세요. 어, 자, 이렇게 이렇게 계속 찾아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오신 분들은 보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시는 거거든요. 에이프로젠이요? 얘 더 갈 거예요. 예? 지금 우리 대응가 대비 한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십 퍼센트. 어제, 어제 올라가고 나서 남은 물량들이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 방으로 입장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좋아요. 자, 그러면 오늘서부터 어, 어, 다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매매할 종목 가지고 왔으니까요. 참여하시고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내일 바로 대응을 해야 될 종목들이 좀 눈에 띄는 몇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가지고 왔거든요. 요거 놓치지 마시고 꼭 같이 매매해서 좋은 결과 얻어가시기를 바라고요. 요방 입장 방법은 제가 잠시 후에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가 내일 대응할 종목들, 관심 갖고서 반드시 대응해야 되는 종목 지금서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에이프로젠 가지고 왔습니다. 상승 나오죠? 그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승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지금 이 방에서 난리 났습니다. 또. 예? 이 방에서 지금 에이프로젠 들어가가지고 지금 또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지금 다들 좋아하고 계시거든요. 여기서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에이프로젠 간다고 했죠? 예. 그래서 우리가 에이프로젠 들어가가지고요. 자, 보세요. 이거. 이거 에이프로젠이죠? 그죠? 요 자리에서 말씀드렸어요. 요 자리, 요 자리.
그래서 지금 삼 거래일째 상승 나오고 있는 겁니다. 더 갈 거예요. 더 갈 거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잘 보세요. 설명해 드릴게요. 얘는요, 바이오시밀러 관련주예요. 바이오시밀러 뭐예요? 복제의약품이에요. 그죠? 그런데 얘가 유럽 이엠에이에서 어? 간소화 이슈가 있었다 그랬죠? 그죠? 임상 삼 상을 진행하지 않아도 뭐예요? 승인을 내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얘네들이 이러한 이슈가 있으면 분명히 주가에 영향을 한 번은 주었어야 되거든요. 어느 구간이었냐면 요 구간이었어요. 요 구간. 여기 요 구간이었어요. 그러면 한 번은 크게 올려줬어야 되는데 올라오는 게 없는 거예요. 아니 왜 그러지? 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심도 깊게 봤더니 자회사가 두 군데, 자손회사가 네 군데가 있는데 이 중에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가 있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뭘 준비하고 있느냐 지금 씨디엠오, 즉 위탁개발 생산에 대한 협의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대박이에요. 왠지 아세요? 이거 도장 찍잖아요? 엄청난 수익성이 담보가 되기 때문에 증권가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느냐? 어? 자기네들끼리 하는 뭐 찌라시도 그렇고 무슨 얘기? 자, 바이오시밀러 섹터에 예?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 이 수혜를 에이프로젠이 다 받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가의 움직임을 보니까 수상한 거예요. 여러분 요때요. 여기 하락 있죠. 여기 여기 하락. 여기 여기 요쯤에 뉴스 한번 찾아보세요. 뭐라고 하느냐? 김재섭의 자금줄 해가지고요. 뭐 어? 자금이 하나도 없는데 인수합병을 했네. 특허 비용을 가져다가 인수합병하는데 썼네. 얘네들은 뭐 자금력은 개판이고 뭐 하나 제대로 된 적 없네. 계속 안 좋은 뉴스가 연달아서 나왔어. 연달아서 계속 물량들 받아낸 거예요. 쫄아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진짜 더 큰 하락 나오면 어떡하지 하는 물량들을 다 받아낸 거야. 정말 마른 오징어 쥐어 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더 이상 나오는 물량이 없으니까 그때서부터 얘네들이 발동이 걸린 거거든요. 한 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절대로 못 잡습니다. 이런 종목은요. 예? 왜, 왜냐고요? 잠시 후에 기술적으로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서부터는 한번 상승하면 못 잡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 이 기술적 분석을 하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게요. 보너스. 이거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아니, 한라캐스트 있었죠, 여러분. 한라캐스트 보너스 종목이었죠. 보세요. 어? 이거 더 간다니까요. 지금 이 상태로 끝나지 않을 거라고요. 제가 이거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매도하지 마세요. 매도하지 마세요. 어.
그런데 홀라당 이십, 삼십 퍼센트에서 매도하신 분들이 지금 땅을 치면서 후회하고 계세요. 그죠? 고영도 마찬가지였고. 자, 해서요. 이번 보너스 종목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릴 테니까 소액이더라도 꼭 담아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너스 종목인데요. 놓치지 마세요. 이번 거요. 이거 진짜 크게 갈 겁니다. 제가 어지간하면 오도방정 안 떨어요. 목표 수익률 최소 이백 퍼센트입니다. 네, 제가 이런 말씀 잘 안 드리죠. 저랑 오래 함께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 뭐 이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런 얘기 잘 안 한단 말이에요. 목표 수익률 최소 이백 퍼센트인데 어떤 섹터냐? 희귀질환 치료제 섹터입니다. 자, 놓치시면 안 돼요. 최근에 바이오 관련주들 계속적으로 움직임 좋게 살아나고 있는 거 아시죠? 근데 얘는 이슈가 명확해요. 자, 뭐냐 그러면 보세요. 글로벌 희귀질환 치료제의 급성장세가 보이고 있다. 실제 뉴스 나온 거 발췌해 온 겁니다. 자, 신약 후보물질 개발과 임상 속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모든 제약사들이 지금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계속적으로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만성질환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 않고 개발에 성공하게 될 경우에는 해당 시장에서 독점적 입지를 갖게 되는데 독점 몇 년이에요? 십 년. 십 년 동안 독점권을 주고요. 거기에다가 세제 혜택까지 줘요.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모든 제약사들이 목숨을 걸고 나서 이 지금 사, 이 연구 개발을 다 하고 있어요. 그죠? 처방이 늘어나게 되면서 개발 업체는 높은 이익을 얻게 된다. 자, 이십육 년에는 얼마요? 무려 삼백오십오조, 삼백오십오조 원 이상의 시장으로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된다. 대박이죠, 여러분. 자, 그래서요. 지금 현재 의약품 대비 희귀, 희귀의약품의 비중이 매해마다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매해마다. 그죠? 계속적으로 희귀의약품은 많은 제약사들이 개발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그 제약, 그 독점을 하고 있는 기업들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자, 췌장암 간암 치료제 아이발티노스타드, 혈액암 치료제, 그죠? 씨지 팔공육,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 에이치엠 일오이일일. 얘네들이 이제 그런 애들이래요. 자, 그런데 지금요. 또, 아, 정말 우리 아름다운 연구원분이 열심히 연구를 하고 계시는데 희귀의약품의 개발 현황이에요. 지금 엄청나게 활기를 띠고 있다라고 해요. 자, 한미약품에서도 스무 건의 희귀의약품을 지정을 받았고 종근당에서도 개발을 하고 있고 파메신, 메드팩토 다 이렇게 지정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요, 여러분. 실질적으로 제가 뉴스에서 발췌해 온 거예요. 이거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된다고, 이번 종목은. 희, 희귀질환 치료제가 지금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그죠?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는데 이십이 년 기준으로 제가 봤을 때요. 에프디에이에서 신약 승인을 열여섯 건을 해줬는데 그 중에 절반이 희귀질환 치료제였대요. 대박 아닙니까, 여러분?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 십 년 동안 독점권에 세제 혜택까지 주고 영업이익까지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 이 종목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정보력이 항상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무조건 이슈만 있다라고 해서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랬어요. 기술적 분석해야 된다 그랬죠. 그죠? 그게 이제 예전에 코리아 에스이 하이드로리튬이었죠. 그죠? 야, 이때 이거, 이거 이백만 원밖에 안 샀을 거예요. 아마 백만, 백오십인가 이백인가. 예. 남아있던 물량. 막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에서 매도하고 했는데 천이백 퍼센트 갔습니다. 실제예요, 여러분. 옛날이죠, 여러분. 예전이죠. 자, 큰 욕심 내지 마시고요, 여러분. 백만 원, 이백만 원이라도 꼭 매수해 놓으세요. 꼭. 이 몰빵 절대 금지예요. 일확천금 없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래요. 한 천만 원이라도 한번 넣어놔 보세요. 진짜로 여러분 엄청나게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해서 요 종목 같이 어, 꼭 매수해 놓으시고요. 조만간 인증할 거고, 이런 식으로 정부에서도요. 바이오 혁신, 바이오 창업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겠다. K바이오 랩허브 구축 사업, 어? 이러한 이슈들이 예전에서부터 계속 나왔기 때문에 관련되어 있다라고 하거든요. 바이, K바이오 랩허브에서도 굉장히 좋은 이슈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꼭 매수해 놓으세요. 자, 이 보너스 종목 받으실 분요. 놓치지 마세요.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보너스라고 보내주세요. 보너스. 몰빵 절대 금지입니다. 일확천금 이런 거 노리지 마세요. 도박하는 거 아니에요. 몰빵 절대 금지고 비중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들어가도 괜찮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보너스라고 지금 보내주시면 제가 싹 다 보내드릴 테니까, 이방 링크하고 함께해서 싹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매수해 놓으세요. 제가 어지간하면 진짜 이렇게 어, 흥분돼서 말씀 안 드립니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보너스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릴게요. 우리 같이 한번 제대로 한번 수익 좀 한번 내보자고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럼 이어서 계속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너스 종목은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해 놓으세요. 자, 기술적으로 아주 간략하게만 말씀드려요. 얘가 한번 상승 나오면 왜 못 잡느냐면요. 자, 바이오, 그러니까 이, 이 제약 바이오 주들, 주에, 그죠? 얘네들의 특징이 있어요. 뭐예요? 매집 기간이 길어요. 그래서 투자자들이 별로 안 좋아하시는 호불호가 확실하게 갈립니다. 그리고 한번 상승이 나오잖아요. 무섭게 상승을 해요. 자, 볼까, 볼게요. 얘가요. 한 번 상승이 나오면 이렇게, 이렇게 가는 애예요. 이렇게, 이렇게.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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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상. 동양고속, 지금 천일고속 뭐 이런 애들 있죠? 얘네들처럼. 예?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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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상. 이거요, 사고 싶어도 못 사요. 여러분, 오천 원짜리가요, 오만 팔천 원 가는데 몇 개월 걸렸어요? 두 달도 안 걸렸어요. 예? 이거 백만 원만 사놨어 봐요. 이거 천만 원만 사놨어 봐요. 그죠? 엄청난 상승이 나오는, 그러니까 사고 싶어도 못 사게 된다. 점상에서 어떻게 삽니까? 그죠? 그리고 얘는 또 뭐가 있다고요? 매집 기간이 이렇게 길다니까요, 여러분. 이렇게 오랫동안 매집을 해갖고 이렇게 한 방에 빵 올리는 거예요. 그럼 여기 해먹었죠. 하락 나온 자리에서부터만 보면 되죠. 요 자리만 보면 된다고요. 그럼 요 자리에서 이렇게 봤을 때 매집, 지금 매집한 거잖아요, 이거. 아무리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아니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서 해먹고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서 해먹었다라고 하더라도 역대급 거래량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보시면 여기에요, 여러분. 여기 요 자리에요. 그죠? 요 자리에서 이제 역대급 거래량이 나왔어요. 이렇게 보세요. 요거거든요, 요거. 어디에서 해먹었냐고요. 예? 얘네들 지금 무언가 큰 거 한 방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종목들을 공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들어가갖고 우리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수익? 아유, 이거요, 여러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먹을 것 같으면 이 종목 하지 마세요. 이 방에서 따로 드리는 종목들 매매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오늘 오전에도 생방송 이렇게 진행해 드렸고, 어제 생방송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어제 생방송도 보실래요? 여기 있잖아요. 그죠? 에이프로젠 더 갈 겁니다. 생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함께 대응도 하고 같이 매매해서 수익들 챙겨가시라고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자, 이 방 입장 방법, 이 방으로 오세요. 이 방 입장 방법이요, 이 번호예요. 공일공 칠오사칠 사오팔육이에요. 이 번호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요 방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 오셔서 함께 하시자. 아시겠죠? 백 퍼센트 무료방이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보너스 종목도 이 방에서 계속 브리핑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공일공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 그러면 제가 바로바로 확인해서 요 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에이프로젠이요, 여러분. 더 갈 거니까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이 방에서 말씀드린 목표가 확인하시고, 그죠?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셔서 함께 내일서부터라도 대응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서부터는 크리스마스 선물 두 번째 마지막이에요. 자, 뭐예요? 매매법이에요. 매매법. 이 매매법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건데 십이월 한 달간만 한시적으로 공개합니다. 꼭 배워가세요.
매일같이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실 수 있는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해요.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지금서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꼭 배워서 어, 매매하실 때 한번 써먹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매매 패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여러분들 매매 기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 당시에 시청률이 좋았던 이유가 요 매매 기법이었죠. 자, 요것만 기억하세요, 여러분. 모든 이, 이, 이 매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모든 종목에는 주인이 있어요. 우리는 이 주인을 세력이라고 불러요. 자, 세력은 다른 게 아니에요. 기관, 외인, 그리고 큰손 형님들이에요. 이들도 뭐가 있어요? 평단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평단을 우리가 예상을 해서 계산할 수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살포시 따라 들어가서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따라 들어가서 수익을 냈던 거고요. 단 하나라도 이런 것들이 거짓이 있거나 가짜다? 십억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해서 수익을 냈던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예요. 우리 이, 이 방에서 단기 매매, 단타 매매 진행을 해가지고 수익을 냈던 것들 이렇게 인증들 올려준 거고요. 자, 여기에서는 보너스 종목들도 있죠. 이렇게 매매 패턴으로 잡아서 수익을 낸 거예요. 보조지표 필요 없고요. 이평선 필요 없습니다. 세력들이 여러분들 이평선 보고 매매하나요? 세력들이 볼린저 밴드 차트 보고 매매하나요? 아니에요. 그들은 평단 관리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매매 패턴을 배워 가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이렇게 수익을 내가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지금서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오케이. 자, 볼게요 한번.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라고 그랬죠. 이거는 우리가 같이 공부했던 거, 우리가 계속 매매하면서 수익 인증 올려드렸던 거거든요. 자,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자, 그리고 뭐예요? 이렇게 제가 이, 이 박사라고 하는 이름을 달고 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서 매매 기법에 포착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는 종목들은 다 크게 수익이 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한국정보통신도 마찬가지였죠. 계속 수익을 냈던 거예요. 자, 요것만 기억하세요, 여러분. 집중하세요. 자, 십 퍼센트 이상 양봉이 나와야 돼요. 아시겠죠? 왜? 십 퍼센트 이상 양봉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밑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두 시, 오후 두 시 삼십 분 이후에, 이후에 종가까지 진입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종, 최대한 종가 근처에서 매, 어, 매수하시면 됩니다. 급등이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큰 욕심 내지 마시고 분할로 매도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패턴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자, 보세요. 양봉이 있어요. 십 퍼센트 이상 양봉이라 그랬어요. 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자, 그 다음날 이렇게 상승이 나온 그 다음날 갭상승으로 해서 눌리는 게 일 번이에요. 갭상승이 일 번 패턴, 종가에서 이렇게 눌리는 게 이 번 패턴, 그리고 몸통 안에 갇히는 게 삼 번 패턴이에요. 근데 삼 번 패턴은 굳이 여러분들 모르셔도 돼요. 자, 일 번과 요거 이 번만 기억해 놓으세요. 일 번과 이 번. 일 번은 뭐라고요? 갭상승이 나오, 나와서 눌려야 돼요. 상승이 나온 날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상승 나온 다음 날 이렇게 보고 있다가 눌리는 종목들만 추려내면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이평선 보조지표 보지 마세요. 일 번은 갭상승에서 눌리는 종목, 이 번은 종가에서, 종가에서 눌리는 종목이 이 번이에요. 자, 한번 예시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날, 요날 상승이 나왔죠, 여러분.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다음 날 보는 거예요. 갭상승이 나왔죠. 갭상승에서 올라가면, 아예 올라가면 냅두세요. 그런데 올라가다가 얘가 밑으로 쭉 빠지죠. 쭉 빠져요. 종가의 매수. 아시겠죠? 종가 매수예요. 어, 다음날 좀 빠지네. 쫄지 마세요. 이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올릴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올립니다. 이거 바로 수익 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도 나왔어요. 볼게요, 여러분. 자, 십 퍼센트 이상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갭상승이죠. 일 번 패턴이죠. 일 번 패턴 이후에 눌렸어요. 그죠? 눌렸어요. 종가 매수. 그죠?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요 상승분 다 먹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거, 자, 또, 또 다른 종목 하나 더 볼게요. 자, 얘는요, 보세요. 이 번 패턴이죠? 종가 매수. 여러분들, 요, 요게 지금 작아 보이죠? 수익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이날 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리고 여기 또 나왔죠? 보세요. 자, 보세요. 몇 번 패턴이에요? 이 번 패턴이죠. 종가 근처에서 시작이 돼서 이렇게 눌렸죠. 종가 매수. 그죠? 이날 종가에서 시작이 돼서 눌렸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그죠? 그러면 종가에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날 이렇게 상승 나오는 거 다 수익 내는 겁니다. 너무너무 편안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게요, 여러분, 초등학생들도 할 수 있거든요. 자, 얘도 보세요. 여기에서도 수익 나죠? 자, 여기도 보세요, 여러분. 자, 여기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십 퍼센트 이상 상승, 다음날 갭상승, 갭상승한 다음에 눌렸죠. 종가의 매수. 분할로 매도하잖아요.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하나만 더 볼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자, 뭐예요? 상승 나왔죠? 갭 상승한 다음에 눌렸죠? 종가 매수. 종가 매수. 수익. 그죠? 수익. 다 수익 나는 거예요. 자, 얘도 한번 볼까요? 자, 보세요. 자, 여기에서 상승 나왔죠? 다음날 갭 상승한 다음에 눌렸어요. 종가에 매수해서 여기서 수익을 낼 수도 있었는데 어, 좀 빠졌네. 쫄지 마시라 그랬죠. 왜? 얘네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요, 여러분. 어떠한 책에서도 안 나오고요. 제가 이 매매 패턴을 쓰는 전문가들 아직까지는 못 봤습니다.
최초로 공개하는 거예요. 최초로 공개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남들 알려주지 마시고요. 이게 만약에 많이 퍼져가지고 이들이 알게 되면은 매매 패턴이 바뀔 수가 있어요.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배우신 분들만 꼭 알고 계시고 남들한테는 알려주지 마세요. 정말 이거 제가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겁니다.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만 배워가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공식 정말 어렵지 않아요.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만 하실 줄 알면 돼요. 공일공 칠오사칠 사오팔육입니다. 선착순으로만 보내드릴 거예요. 많은 분들한테 계속적으로 공개 안 합니다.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참여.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요 더하기 빼기 하는 그 공식이 있어요. 그 공식대로 하셔야 돼요. 그 공식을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 주 가지고 한 열 번 정도 열 개의 종목들 한번 연습해 보시고, 야, 이거 진짜 기가 막히다 라고 판단이 서시면 그때 비중을 태워서 한번 해보세요. 종목들 매일 나옵니다. 매일 나오니까 여러분들 우리 아까 보여드렸죠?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예요. 매일. 저는 그 종목만 찾아요. 여러분들 매매기법 열 개까지 알 필요 없어요. 한 가지만 제대로 하시잖아요. 평생 써먹습니다. 아시겠죠? 선착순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영상 잠시 멈춰 놓으시고요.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지금 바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 더하기 빼기 하는 거 공식 알려드릴 테니까 그거 딱 대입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것만 기억하세요. 십 퍼센트 이상의 장대 양봉 다음날 갭상승에서 아래로 빠지는 종목들만 찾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거요 여러분. 정말 재미도 있고 수익도 쏠쏠하게 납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지금 바로 참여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늦으면은 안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남들한테 알려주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영상 보신 분들께만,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